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지상에서 수행하는 손오반은 오늘도 피콜로의 혹독한 교육을 받고 있었다.
休んでる暇はないぞ。食事と睡眠以外はこの俺との戦いだ。覚悟しておけと言ったことを忘れたか。
で、でも、少しくらい。
甘ったれるな。死にたくなければもっと強くなるしかないんだぞ。この俺よりも、そしてサイヤ人よりもな。
わ、わかってるけど。わ
くだらんことを言う暇があるなら戦え。
わ。
아니 뭐 근데 이 드래곤볼Z 카카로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 그냥 뭐 감상하는 시간이 훨씬 긴 것 같아요.
ひとまず飯だ。続きはそれから だ。
어, 밥은 준다. <laughs>
はあ、
그냥 만화 보는 것 같아, 만화.
食べるときと寝るとき以外、ずっと修行ばかりやってたら、強くなる前に僕死んじゃうよ。それに僕なんかがお父さんやピッコロさんみたいに強くなれるはずないし。そうだ、どうせならこのまま家に帰っちゃえ。
근데 피콜로는 귀가 엄청 밝아서 멀리 있는 것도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이 정도 목소리면은 듣지 않았을까, 피콜로가?
よ、よーし。ち、ちょっと食べ物を探してこようかなと。
ち。
역시 들었어. <laughs> 귀가 밝아.
ピッコロさんの方が断然強いよ。
오반, 오반 탈주 월드맵을 통해 손오공의 집으로 가라.
あんなに修行し ても僕、ボロボロになっちゃうし、僕なんか邪魔なだけだよね。
자, 도망가자. 월드맵으로 <laughs> 나가서 오케이. 아, 뭔가 새로운 구역이 또 열리긴 열렸네? 어, 여러가지 맵이, 어, 맵이 꽤 크네. 자, 손오공의 집으로 가보죠. <laughs> 오반 탈주. 피콜로의 수행 속에서 매일매일 성장하던 오반이었지만 수행이 너무 엄격한 나머지 집으로 돌아가고자 한다. 그 여정 중에 오반은 무슨 생각을 할 것인가? <laughs> 오반 탈주.
お母さん元気かな。
어, 돌아왔어. 눈앞의 자유. 수행은 이제 지긋지긋해. 뭔가 아주 평화로워졌죠?
こんなところに家？誰かいるのかな。
어, 야무치의 은신처?
急がないとピッコロさんにバレちゃう。
이거 뭐야?
ぼ、僕でもなんとか勝てそう。
잠깐, 이거는 뭐야? 아, 이런 것도 어떻게 다 찾냐, 이거를? <laughs> 황야의 도적 야무치. 탈 것의 연료가 떨어져 도보로 황야를 횡단하는 처지가 된 오공 부르마 오룡. 지친 나머지 휴식을 취하려던 찰나 자칭 황야의 하이에나 야무치와 파트너 푸아리다타 동가 호이포이 캡슐을 요구한다. 오공이 저항했으나 공복에 힘을 쓰지 못하고 야무치의 낭아풍풍꽝에 애를 먹는데 야무치는 부르마를 눈치채더니 왠지 후퇴하였다. 부르마를 좋아하기 때문에. 야무치는 여기 지내는 거야?
いいよ。
잠깐 저것도 먹자.
いいよ。
오, 얘 점프 왜 이렇게 높게? 어, 이거 부수기도 있어, 부수기. 자, 그럼 돌아가자. 집으로. 여긴 또 뭐가 있는 거야?
あ、行くぞ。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우, 이거 적대 만나는 거는 진짜 깜짝깜짝 놀래네.
やっほ
이제 얘네들 이길 수 있나 보네?
やっ
오케이.
ほやっやっほやっ
마섬광!
どうだ。あ、オアシスだ。
좋아.
水場だ。
자, 무슨 이거 아이템인가?
えい。
올라가자. 아, 식재료 같은 것도 얻을 수 있네, 지금 보니까. 자, 집이, 아, 저기 있다. 근데 게임이 너무 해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은데요? <laughs> 늑대고기? 자동차 뭐야? 늑대가 어디 있는데? 뭐 그냥 가자. 그 달리기 속도 좀 봐. 자, 점프. <laughs>
あれ？
오랜만에 왔네. 어, 푸알이 있잖아.
あなたはどこかで見たような。
な、何？
もしかして悟空さんの息子さんかな？
うん、僕、孫悟飯だけど、お父さん知ってるの？
ええ、そりゃもう一緒に冒険したこともありますから。
へえ。
僕はプアル。悟空さんから聞いたことは。
푸알.
全然知らないよ。
전혀 못 들었어.
あの悟空さんですもんね。でも、ヤムチャ様の話は聞いてるでしょ？
ん？別に聞いて。
<laughs> 야무치의 존재감.
当然聞いてますよね。
えっと、どうしてここに？
そうだった、いけない。ヤムチャ様にごちそうを作ろうと思ってたんです。この辺りは新鮮な食材が多いので集めに来たんですよ。そんなわけで僕は食材集めに戻りますね。もう少し集めたいですし。
あ、うん。僕もお腹空いてきちゃった。お母さんに何を作ってもらおうかな。
아, 배고프다.
やっぱり肉まんかな。
고기만두.
うわ
응?
やめろ。
야메로. 내가 다 해치워주지. 흉적. 어, 흉적은 뭐 흉악한 적은 꺼름직한 붉은 오라를 휘감고 있습니다. 어, 이거 좀 강한 녀석들이구나.
やらせないぞ。
어, 레벨이 육이네?
ありゃー、
오케이. 일단 한 마리씩 잡자. 뒤쪽에도 지금 쫓아오는 것 같아. 그렇지. 일단 한 마리 잡았고. 아, 얘는 레벨 삼이네.
そ、そんな。これでおしまいだ。
마섬광.
あ、あんな悪いやつがいたなんて。またいつか出会うかもしれない。用心しなきゃ。
집에는 언제 가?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それにしてもとっても強いんですね、ごはんさんって。
え、そうなの？
き、気づいてなかったんですか？まるで天下一武道会で優勝した時の悟空さんみたいでしたよ。
お父さんみたいに？
僕、そんなに強くなってたんだ。
さすがは悟空さんの息子さんですね。勇敢だし強いし。僕なんか敵も追い払えないくらい全然ダメダメなのに。
でも、逃げなかったじゃないか。
今、ヤムチャ様は厳しい修行をしています。だからせめて差し入れでもと思って。
야무치 피콜로한테 금방 쓰러졌잖아.
それにヤムチャ様は言うんです。
<laughs>
お前が期待してくれるから頑張れるんだって。だから僕も頑張らなきゃって思うんです。
みんな、頑張ってるんだ。
いけない、そろそろ戻らないと仕込みの時間が取れなくなっちゃいます。
집으로 안 들어가나? 그러면은 오반이 여기서 다시 돌아가나?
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れではこれで。
음, 부활도 얻었다.
ピッコロさんは怖いけど、本当に僕、強くなってたもんね。もうちょっとだけ頑張ってみよっかな。
집으로 안 가는 것 같네요.
僕もお父さんやピッコロさんみたいに強くなってお母さんやみんなを守るから。
집을 앞에 두고. <laughs> 뿌듯해하는 피콜로. 자, 흉적 출현. 희귀한 제트 오브 등 희귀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흉적을 계속 쓰러뜨리면 더욱 강력한 흉적이 출현합니다.
僕が強くなれたのはピッコロさんのおかげだね。もっとしっかり修行すれば今より強くなれる かな。
브레이크 습지 맵으로 향해라 라고 하네요.
よ し、頑張ろう。
어, 레벨이 갑자기 올랐어. 오케이. 자, 그럼 브레이크 습지? 오케이, 가자. 스토리가 어디까지 있는 거지? 결말이? 음. 여정 도중 겪은 만남을 통해 싸우기로 결심한 오반은 수행을 위해 피콜로에게 향했다. 사이어인과 벌일 싸움의 명운은 오반의 진화에 달려있었다.
あれ？
음? 어? 어, 레드리본군이잖아 이거 탑.
うーん。
아, 저 마크는 옛날에 아버지가 말했던 그건가? 어, 아마 레드리본군이라는 엄청 나쁜 녀석들의 마크. 한참 옛날에 파괴되었을 텐데 아직도 시설은 남아있구나. 어, 설마 여기 박사 인조인간 있는 건가 그럼? 저 로봇들은 시설을 지키기 위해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걸까? 거점 파괴. 아, 이거 파괴할 수 있네? 오, <laughs> 오케이, 파괴하자. 파괴해볼까? 어떻게 파괴? 아, 파괴된 상태인가 본데 이거는? 구경 들어갈 순 없나? 어, 들어갈 순 없는 것 같네. 한번 보자. 그런 것 같네요.
はあ、ピッコロさん、怒ってないかな。謝ったら許してくれるかな。ピッコロさん。
<laughs> 자, 피콜로 아저씨한테 돌아가죠. 혼나기 전에. 피콜로 뭐 뿌듯하지. 아까 몰래 훔쳐봤으니까.
ピッコロさん、あ、あの
全力で来い。
え？
この俺を倒すつもりでな。どうした？俺や孫悟空のように強くなりたいんじゃないのか。
は、はい。
오, 또 싸우는 거야 바로? 잠깐 잠깐 잠깐.
どうした？それで サイヤ人と戦えると思っているのか。
레벨이 팔이야 이제.
行きます、ピッコロさん。えい、
もっと本気を出せ。死にたいのか。
우와.
そんな、そんな。
어어어. 우와. 마, 아, 이런. 저 가까이 가서 싸우면은 나도 멀리서 공격하자.
なんだと。孫悟空の力はもっとすごかった。
마섬광.
まだまだいけます。
오케이.
ち
と
ご
내 차례다.
その感じを忘れるな。
자, 기 좀, 오, 막어, 막어, 막어. 기 좀 모으고. 마섬광. 아, 빗나갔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아, 이런. 야, 이것도 A 나오겠는데, 이거? 오케이. 오, S다, 다행히.
ようやく形にはなってきたか、クソガキ。いや、ご飯。
흠, 이름을 불러줬어, 이제.
ありがとう、ピッコロさん。
ふん。
道着がボロボロになるくらい時間かかっちゃったけど。
では、俺が新しい道着をくれてやろ
이거지.
この道着って。
이거를 입어야지.
う。何か文句でもあるのか。
<laughs> 피콜로랑 똑같은 도복.
ううん。ありがとう、ピッコロさん。
ふん。